찾았습니다. 오늘 저희가 인천 송도에 도착했고요. A6 TFSI 휘발유 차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지금 와, 이게 보시면 이 차값만큼의 추가 옵션이나 수리 비용 이런 게 엄청 들어가신 차량이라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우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자, 한번 보시죠. 자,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수리하신 내용이 엄청 많습니다. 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원래는 뉴 A6 차량 같은 경우는 크루즈 컨트롤 자체가 없는거아시죠? 뉴 A6 이후 차량 신형에만 들어가 있는데, 계기판을 보시면 신형 계기판으로 교체를 하셨고, 위에 보시면 보이시죠? 크루즈 컨트롤. 자, 벤츠나 이런 거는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이 조작이 가능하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자, 보세요. 자, 크루즈 컨트롤을 누르시면 사라졌다가 됩니다. 그래서 밑에, 그리고 밑에 쪽에 속도 조절하는 게, 속도 조절을 누르시면 1단, 2단, 3단, 4단. 그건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고, 요게 순정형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780 순정입니다. 그냥 계기판도 순정으로 교체하신 차량이고, 요 옆에 컨트롤러 다 교체하신 차량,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는 뉴 A6 2014년식 2012년부터 2015년까지 차량 중에 유일합니다. 반자율주행이 들어갔다는 자체가 굉장히 차량의 퀄리티가 높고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그 전에 반자율주행 아닌 걸 타다가 요즘에 반자율주행이 되는 걸 타는데 차 막히거나 장거리 갔을 때 너무 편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반자율주행 780짜리가 들어갔다는 점 알려드리고, 키 두 개 있죠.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 자, LED full lamp 들어가 있죠. 요거 양쪽 150입니다. 150. 그래서 이 LED 램프하고 반자율주행 순정으로 하신 것만 해도 1,000만원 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정비 이력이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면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10만 3천에 브레이크 패드 교환하셨고, 미션 오일 교환하셨고, 그 다음에 기어 디퍼런스 오일, 브레이크 오일 교체하셨습니다. 같이 한 번에 교체하셨고, 그 다음에 연수점 T스테이션에서 캘리퍼 뭐 큰 건 아니지만 캘리퍼 도색하셨고, 그 다음에 SA모터 부천점 트로이카 오일 세트, 점화 플러그, 그 다음에 타이어 4개 다 교체하셨고요. 하부 alignment 하셨고, 그 다음에 미션 미미 정품으로 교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하부 커버, 부싱 세트, 뭐 쇼바부터 해서 그 부싱 세트 다 교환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량을 보면은 엔진 제가 좀 이따 시운전 한번 해볼 건데 차 하체부터 해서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 다음에 워터펌프 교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겉벨트, 텐셔너 다 교환하셨고요. 센서 3종, 그 다음에 서모스탯까지 SA모터, 부천 SA모터스에서 교환하셨습니다. 이건 제가 지금 갖고 있으니까 소비자분이 직접 주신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모두 갖고 있으니까 이건 제가 필요하시면 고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어쨌든 뭐 차량을 보시면 교환된 부위는 정확히 알 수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차량의 외관 상태 보시면 자, 2.0 TFSI 콰트로다이나믹 모델입니다. 휠하고 자, 다이나믹 같은 경우는 옵션이 좋은데 요 3포크입니다. 3포크. 그냥 콰트로 모델 같은 경우는 4개가 들어갑니다. 핸들이. 그래서 요 차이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실내 상태도 보시면 너무 깨끗해요. 이게 지금 이번에 미국으로 이민을 가시는 바람에 급작스럽게 판매를, 집도 판매하시고 급작스럽게 판매를 하시려고 제가 현장에 와서 차를 매입한 차량이라서 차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진짜. 뭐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잘 나오고요. 키 2개 다 있고요. 차 상태가 너무 좋고 이 반자율주행이 된다는 자체가 굉장히 퀄리티가 좋고 좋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자, 한번 엔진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가져가서 광택 세차만 하면 됩니다. 엔진 소리 들어보세요. 앞에 교환한 내용이 너무 많아서 텐셔너 뭐 벨트부터 해서 아까 제가 말씀 쭉 드린 거의 반자율주행하고 이 LED 헤드램프 다 포함해가지고 교환하신 그거 빼고 수리하신 내용만 한 300 정도, 300 이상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오래 타시려고 반자율주행까지 해놓으시고 수리도 다 하신 차량인데 아쉽게 갑자기 회사에서 이민이죠. 그쪽으로 이제 본사로 이제 되셔서 눈물을 머금고 판매를 하셨습니다. 이걸 미국으로 가져가시려고 하셨는데 절차가 너무 까다로워서 차잡스로 안전하게 판매해 주셨습니다. 차 상태 너무 좋고 누유도 없습니다. 와, 이거 너무 좋은 차량. 휘발유. 요즘에 뭐 휘발유 SUV든 모두 휘발유가 대세입니다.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현장에서 제가 보여드렸고, 요거는 제가 광택 세차만 해서 성능 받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제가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제가 반자율 주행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진짜 차가 그냥 진짜 하이브리드처럼 나갑니다. 소리 진짜 조용하고요. 자, 세게 넘는데 하체 쪽에 하체가 진짜 쫀쫀한 느낌, 신차급 느낌입니다. 와, 하체 부싱 다 교체하셨잖아요. 쇼바도 교체하시고 자, 노란색 선이 켜져 있는 게 자율주행인데, 자율주행 한 다음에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세팅을 거리. 자, 악셀 안 밟았죠? 나갑니다. 키로수 세팅한 다음에 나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해제가 됩니다. 자, 반자율주행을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게 어차피 다셨는데 안 되면 소용이 없잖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느 정도 속도가 된 다음에 셋을 눌러주면 거리 해서 반자율주행. 좋죠. 자, 브레이크 밟으면 다시 반자율주행 꺼지고요. 이 반자율주행이 얼마나 편한지는 해보신 분들은 압니다. 그래서 All New 카니발 같은 경우도 크루즈 컨트롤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 때문에 17년식 이상을 사시는 거거든요. 이 차량도 아우디 차량 그냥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 얼마네, 차 싸네 이렇게 사실 게 아니라 이런 옵션이 추가로 들어가 있는지 여부를 한번 따져보시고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거 제가 요 되는 것까지 확인했고요. 자, 외관 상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차 상태가 너무 깨끗해가지고 밖에 나왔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LED 150짜리예요. 자, 디테일, 디테일. 타이어도 새 거고 수리한 내역 굉장히 많은 아우디 A6 휘발유 TFSI 차량. 자, 실내 상태 보세요. 바닥에 먼지 하나 없습니다. 자, 이런 차량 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수입차 사실 거면 10만 9천 킬로 타신 차량 추천드립니다. 와, 너무 깨끗해요. 관리를 너무 잘하신 티가 팍팍팍팍 나는 차입니다. 자, 키도 두 개 다 있고, 하여튼 차량은 저도 사실 오늘 놀랬는데 크루즈 컨트롤을 갖다가 반자율주행을 직접 순정으로 매립하시고 <laughs> 이렇게 하신 차량은 처음 봤습니다. 옵션이 너무 반자율주행이 때문에 그 신형을 더 비싸게 주고 사시는 분도 많은데, 저렴한 가격에 반자율주행이 돼 있는 차량을 원하신다면 찾아서 연락주세요. 이 차는 진짜 진짜 희귀한 매물이라 먼저 연락 주시는 분이 임자입니다. 네, 찾아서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찾았습니다. 며칠 전에 매입한 뉴A6 차량이고요. 지금 요철 넘고 시운전 하면서 제가 성능 점검 받으러 가고 있는데, 차 상태는 진짜 조용합니다. 이거 제가 뭐 길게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하체부터 해서 부싱부터 해서 수리한 내역을 제가 매입할 때 다 설명을 드렸고 짧게 하겠습니다. 와, 차 상태가 너무너무너무 조용합니다, 진짜. 아, 차도 너무 잘 나가고요. 자, 고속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하체도 짱짱, 고속 운전 시에도 차가 너무 부드럽게 잘 나갑니다. 이거 와, 차 관리를 너무 잘하셨네요, 진짜. 인정합니다, 인정. 제가 오랜만에 아우디 차량을 보고 인정을 하는, 와, 쭉 밟아볼게요. 미션의 슬립 충격 뭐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차 상태 너무 잘 나갑니다. 너무 잘 나가서 문제입니다, 이거 차량. <laughs> 와, 차 상태 너무 완벽하고, 그 다음에 제가 성능장 엔카 진단 보증되는 성능장에서 성능을 받고 사고 유무 한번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진짜 길게 할 필요 없습니다. 차 너무 좋습니다. 자, 팀 성능장에서 성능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팀 성능장에서 하체 누유 부식 점검하고 그 다음에 사고 유무 점검 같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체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에 안쪽에 네, 새는 거 전혀 없이 부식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으로 판명되었고 지금 꼼꼼하게 체킹하고 계십니다. 네, 사고 유무 판단하고 계십니다. 엔진 쪽에도 보시면 수리 내역이 워낙에 많아서 누유나 이런 것도 없고 차 상태가 완벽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몇 명이 좀 붙어서 보고 계십니다. 네, 차량의 성능 점검 결과 앞쪽에 휀다 교환, 단순 교환만 있고요. 앞에 범퍼 휀다 교환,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판명되었고, 사고도 전혀 뭐 단순 교환만 있으니까요. 그 골격 사고는 전혀 없는 그 완벽한 차량으로 판정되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엔카 진단까지 찍어가지고 엔카 진단 같은 경우는 무사고인 걸 보증하는, 엔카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엔카 진단 보증 같이 제가 찍고 있으니까 그거까지 확인, 크로스 체크 하셔가지고 차잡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긴 말할 필요 없고요. 차 상태 진짜 좋고요. 제가 상세 설명에 적어드린 출처 다, 공업사 출처 다 드릴 수 있고요. 뭐 공업사 가져가셔가지고 탁송으로 받으셔도 가서 이제 수리된 여부 확인, 공업사에서 확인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그 정도로 확실한 차량이니까 자율주행 들어가 있고 앞에 full LED 라이트 들어가 있는 차량, 그리고 수리 400만원 정도 정미한 완벽한 TFSI 콰트로다이나믹 차량 추천드리고요. 이게 페이스리프트가 13년에 한 번, 17년에 한 번, 두 번 됐는데 17년 이후 거는 반자율주행이 있습니다. 옵션 좋은 거는 들어가는데 그 전 모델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 전 모델이긴 하지만 반자율주행을 780만원 누셨다는 진짜 큰 장점이 있으니까 가격 대비 가성비 진짜 좋은 차량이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반자율주행 780만원짜리 들어가 있는 뉴A6 차량 상품 완료됐고요. 현장에서도 깨끗했고 LED 라이트 150짜리 들어가 있고요. 휠도 신형 콰트로다이나믹 휠 들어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실기스 이런 거 빼고는 천장에서도 깨끗했기 때문에 상품화가 깔끔하게 됐고요. 실내 상태 역시 실내 천장에서 깨끗했습니다. 상품화 하는데 하루 정도밖에 안 걸린 차량 추천드립니다. 자, 시운전도 한번 해보면서 차량 한번 상태가 어떤지 깔끔하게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